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칠 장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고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나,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기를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간구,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읽은 마가복음 칠 장에서는 크게 세 가지 사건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장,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과 논쟁하는 장면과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믿음으로 그녀의 딸이 고침받는 역사, 그리고 갈릴리 지역에서 귀먹고 말 더듬는, 말 더듬는 자를 고치는 사역이 나옵니다. 오늘 저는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 사건에 주목하게 됐습니다. 먼저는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이 지적을 하자 예수님은 본질에서 벗어난 그 전통으로 인해서 너희가 죄악 가운데 빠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은 그들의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그 자신들의 그 거룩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통이 더욱더 강조되고 여러 가지 해야 될 것들이 붙으면서 오히려 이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정죄하고 또 자신의 그, 자신이 심판자가 되어서 남을 판단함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거룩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사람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수로보니게 여인의 사건에서는 예수님은 그 여자가 이방 여인, 여인이기 때문에 그녀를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다가 그녀에게 이렇게 한마디를 하시죠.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수로보니게 여인의 반응입니다. 그녀를 자신의 그녀를 그 개로 모욕하는 그런 말 가운데서도 그녀는 개들도 자녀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그 은혜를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러한 취급을 당하게 되면은 아마 더 이상 매달리지 않고 뒤돌아보지도 않고 돌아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수로보니게 여인은 간절하게 계속해서 예수님께 매달렸고 예수님은 그의, 그녀의 그 믿음을 크게 보시고 그 자리에서 그녀의 딸을 고쳐주십니다. 대부분의 주석서에서는 이 사건을 두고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문이 열리는 사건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저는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이 어떤지를 한번 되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전통을 강조하고 남을 강주, 정죄함으로 자신이 하나님이 되고 교만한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그 모욕적인 말에도 자신의 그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그 여인의 모습이 서로 상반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았습니다. 자신의 주장과 고집을 내려놓지 못, 내려놓지 못하고 자신의 그 잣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판단하고 또 정죄했던, 너무나도 쉽게 바리새인의 그 모습을 보였던 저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자신의 그 주장과 고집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도 제 자신을 내려놓지 못할 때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도 이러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자신의 생각과 주장으로 말씀을 왜곡하고 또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자신의 그 틀에 맞추어 생각하고 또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귀 기울이기보다는 내 주장 가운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맞춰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며칠 전 유튜브에서 갈라진 교회라는 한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아마도 코로나 바이러스 터지기 전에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서울의 한 큰 교회에서 현 담임 목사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위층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현 담임 목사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아래층에서 따로 예배를 드리, 드리면서 주일만 되면 그 두 세력이 교회 앞에서 서로 밀치고 부딪히고 싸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나레이션에, 나레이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하는 교회가 서로 싸우고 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걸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서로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주장이 앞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주장을 앞세워 상대방을 비난하고 비난, 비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분명 지금 저희 안에 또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저 역시 이 말씀을 전하면서 제 모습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아니라 바리새인의 모습이었음을 보게 됐습니다. 아마 누구나 이러한 자신의 모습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주장에 앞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모습, 자신의 가치관으로 상대방을 부, 비방하거나 무시하는 우리의 모습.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비춰보면서 나의 모습이 어떠한지 되돌아볼 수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 바리새인의 모습이 아니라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모습을 갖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자존심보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앞서야 하고 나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이 앞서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점검하고 연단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수로보니게의 여인과 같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모든 자존심과 생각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나타나기를, 또 이 땅에 전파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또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나의 마음의 중심에는 바리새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또 수로보니게 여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생각할 수 있는 내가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너무나도 바리새인의 모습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그 모습을 내려놓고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더욱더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